시청자 여러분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힐링티비입니다. 아, 오늘도 저는 또 이렇게 산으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아, 요즘은 늘 말씀드리지만 하늘이 내린 명약 천마를 찾기 위해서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천마를 찾기 위해서 다니고 있는데, 아, 이제는 뭐 천마들이 꽃대가 조금씩 이제 올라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어떤 분들은 나무 옆에 자꾸 파보고 그러는데요. 이제는 올라올 건 뭐 어느 정도 올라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혹시 하나라도 보여주면 그때 옆에를 살짝 걷어보는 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아, 보세요. 저기 지금 나무 옆에 하나 올라왔죠. 아주 녹색으로 녹천마가 딱 올라왔죠. 이렇게 좀 멀리 있어도 이제 잘 보여요. 그래서 이제 이런 데는 에, 몰라도 나무 그루터기 옆에 이런 데면 쉽게 나오네요. <laughs> 살짝 이렇게 걷어보고 없으면 바로 묻어주는 게 좋습니다. 하여튼 또 여기도 하나가 보여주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는 먼 데는 또 큰 건물들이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. 하여튼 오늘 산행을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. 아, 얼마나 또 볼 수 있을는지 봤습니다. 이야, 시청자 여러분 보이십니까? 이야, 속에 올랐네 아주. 아, 근데 꽃대가 벌써 아, 이렇게 올라왔죠? 꽃대가 꽤 많이 컸네요 벌써. 아, 보기 좋습니다. 보기는 좋습니다. 아주 한 군데 소복하게 올라와서 좋지요. 아주 보기 최고입니다. 하게 되면 이 언저리를 잘 살펴봐야 되겠죠. 이런 덤불생한 이런 데 잘 보셔야 돼요. 그렇죠. 여기 또 있죠. 이야, 여기, 여기 보세요. 여기는 저쪽, 저쪽 꽃이 크지도 않았고 이렇게 부실하게 올라옵니다. 그리고 이건 뭐 짐승이 밟은 것 같으네요. 하나 쓰러져 있고, 또 이것은 벌써 아, 이것은 벌써 이렇게 꽃 씨방이 거의 씨방이 다 익었습니다. 거의. 이야, 여기 몇 개를 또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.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일단은 꽃대들이 투실하니까 마들이 커요. 세력이 좋습니다. 이 안에 지금 다 나무가 썩은 거 있죠. 이렇게 하면 이, 이 하얗게 보이는 것도 다 나무 썩은 거죠. 아, 이것은 지난해 게 썩었네요. 그래서 아, 이런 게 에, 이게 마였죠. 이게 아, 영양분을 보충해 주는 겁니다. 하여튼 뭐 마는 딱 이게 깊이 배기어 있질 않아서 아주 좋네요. 자마들도, 자마들도 많이 있고, 아, 자마들도 많네요. 자마들도 많아요. 엄청나네, 자마들. 아유, 지금 한 손으로 자꾸 영상을 찍으면서 채취를 하려니까 자꾸 화면이 쳐져요. 이거 좀 보세요. 이렇게 큽니다. 이야, 대단하네. 이렇게 나오죠? 이거 좀 보세요. 이야, 정말 굉장합니다. 나오기도 잘 나오고, 뭐 그냥 주다시피 하네요. 그냥 여기 지금 자마들이 많이 들어있어요. 보니까 이제, 이제 이렇게 파보면 조금 늦게 나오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알뜰히 하려면 이렇게 살짝 걷어보는 게 좋고요. 어떻게 맞춤이네. 딱 열 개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. 열 개가 딱 나왔네요. 이제 또 저 위에 거 속에 나온 거 같게 하고 이러면 아, 참 좋습니다. 이야, 아주 특이급의 천마들이 이렇게 청천마가 나왔습니다. 이 녹천마라고 한다고 했죠, 제가. 녹천마라고 이제 하기도 하는데요. 이게 저는 뭐 청천마, 홍천마 그냥 이렇게만 구분을 하는데 어떤 분들은 <clears throat> 세 가지로 구분을 하더라고요.
아, 여기 또 소복하게 올라온 것을 한번 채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런 거 채취 그럴 때 <clears throat> 한 손으로 영상을 찍고 한 손으로 채취 그러려니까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아요. 근데 여기 그래도 밑에 두더지 굴 같은 게 있어서 좋으네요, 아주. 아, 근데 잘 오면네, 천마가 여기는. 이게 그리고 이게 지금 꽃대가 너무 올랐어요. 근데 자네요, 아주. 많기는 소복하게 여러 개가 났는데 굉장히 다 자네요, 아주. 뭐 자나 크나 다 이제 다 나이가 먹어야 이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드시는데 뭐 약 효능이나 이런 거는 다 비슷합니다. 아, 한 가지 두더지굴 같은 게 있죠, 밑에. 그래서 아, 요거 사이즈가 괜찮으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뽑아내기가 쉬워서 좋네요. 여기도 자마들이 안 보이네요. 여기서 이제 좀 자라서 그렇지, 여기서 또 이렇게 한번 채취를 해봤습니다. 아주 이게 지금 한 뺨이, 한 뺨이 넘어요. 어떤 건 뭐 두 뺨 가까이 되게 이렇게 올라왔네요. 아, 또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이 근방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오늘 한 군데 산을 이렇게 나와서 살펴봤습니다. 저쪽으로 보면 찔레 꽃들이 피고 아카시아 꽃들이 이렇게 펴 있습니다. 또 뻐꾸기는 아, 저 가까이에서 울고, 또 천마는 오늘 채취한 곳은 지금 한 군데서는 이거 채취했습니다. 아, 오늘 목적이 한 삼 킬로미터 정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. 아, 제가 그 어떤 지인분께서 <laughs> 삼, 삼 킬로미터 정도 필요하다고 그래서 삼 킬로미터 꼭 맞춰야 되는데요. 근데 지금 음, 일 점 오 킬로미터, 일 점 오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는 좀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다, 다른 구강자리로 옮겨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도 이제 이렇게 산행을 한번 해봤습니다. 아, 오늘 뭐 목적한 양의 그 천마는 채취하지 못했으나 그러나 나름대로의 만족한 산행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저는 또 이, 삼 일 후에 또 천마 산행을 하면서 좋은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힐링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